방송할 때,
켐트레일 미세먼지 밤에 찍은 거예요.
화요일이 맞을 것 같은데, 이번 화요일 29일에 방송을 하면서 그 미국의 피터 윤 얘기를 좀 했었던 거야?
밤에.
그렇죠? 아마도 그때 제가 그 얘기를 하게 됐던 이유가 그 사람이 뭐 그런 말을 해서 저를 자극하는, 뭐라고 해야 되지? 표준을 비방하고 평평을 좀 공격하는 말을 해서 제가 그런 말을 좀 했었는데, 제가 뭐 굳이 안 해도 되는 말을 하지 않았나 싶기도 하고, 그냥 좀 그냥 제너럴한 얘기를 했어요. 돌아가는 상황과 관련해서 좀 제너럴하게 얘기를 한 거죠. 근데 보니까 저는 그 사람의 뭐 채널, 뭐 말씀침례교인지 뭐 그 채널 제가 보고 있지는 않아요. 거기에 뭐 계속 뭐 강연이 뭐니 올라오는데, 뭐 시편의 보안이 뭐 올라오고 그러는데, 제가 그 영상을 찾아보진 않고, 뭐 어떤 블로그에서 뭐 그걸 인용하면서 제 영상도 거기다 올리면 링크를 걸면서 뭐라고 써놓으니까 제가 본 거예요. 근데 제가 조금 경계를 하고 있습니다. 예, 의도에 대해서 잘 모르니까. 그러니까 저는 그 어떤 뭐라고 해야 되지? 예전에 그 이상한 놈하고도 트러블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제가 뭐 그렇게 막 싸우려고 하기보다는 뭐라 해야 될까? 좀 자극을 받아서 그때 이 사람이 뭘 공격했었냐면은, 그치, 간극 가지고 나와가지고 그것 때문에 이제 한판 붙었었는데, 지금에서 생각해보면 그 사람은 그때 흠정역이고 간극을 공격했고, 저는 아직 흠정역은 아니었고 한킹 쓰면서 또 좀 복잡했어요. 간극은 잠깐 안 믿다가 또 다시 긴가민가 해서 또 믿다가 그런 상황에서 이제 한판 이렇게 하고, 그래서 좀 시점이 좋진 않았습니다.
엄청 초미세먼지예요. 그 중에서 이제 약간
시점이 딱 좋은 건 아니었어요.
굵은 것들은 이렇게 뚝뚝 떨어져요.
근데 뭔가 이게 환경이 조성되면서 타이틀 매치가 돼버렸어요. 그래서 저는 어영부영 해가지고 엮여가지고 이렇게 한판 붙고 이런 건 저는 안 하려고요. 그러니까 정말 필요하다고 생각되면 어떤 뭐 그럴 일은 잘 없겠지만은 어떤 사람이나 어떤
이게 이제
목회자나 어떤 사람이
비행기로 뿌려버려서 그런 이런 거라고, 이런 거.
저를 딱 지목해놓고
하늘에다가
토론하자, 논쟁해보자, 공개 토론 같은 걸 해보자.
뿌려버린 켐트레일 때문에 이렇게 된다고요.
그러면 그건 이제 준비를 해서 하겠는데, 엉겁결에 막 이렇게 말려들어서 하는 거는 이제는 없을 겁니다.
이게 미세먼지가 뭐 중국에서 날라와서 이렇게 되는 게 아니에요.
엉겁결에 하는 거는 그때는 좀
가까운 하늘에서 켐트레일 비행기로 항상 살포를 해버리기 때문에 먼지가 이렇게 있다고요.
경황이 없이 한 거 같았어요. 그런 식으로 하면 안 좋더라고요.
항상 낮이든 밤이든 24시간
결과적으로야
낮이든 밤이든 항상 이렇게 있어요.
거기서 좀 배운 분들도 있을 거고 깨달은 분도 있겠지만은 저한테는 이익이 적었고, 그래서 이번에도 이제 누가 저를 조장해가지고 싸움을 붙이는 식으로 한다고 해도 저는 이제 그렇게 싸움에 말려들 생각은 없다 이거죠.
미세먼지가. 켐트레일을 주기적으로 뿌려버리니까 계속 똑같아요. 낮이나 밤이나.
그죠?
이 상태다고 공기가.
피터 윤과의 싸움에 말려들 생각은 없습니다. 저는. 그 사람이 저를 안중에 두는지 아닌지는 그거는 제가 모르겠지만은 저는 그 사람하고 한판 붙을 생각은 없습니다. 근데 좀 경계하고 있긴 합니다.
밤에 이렇게 요거
좀 위험한 사람으로 진리를 대적할 수 있다고 보고, 제 입장이에요.
라이트로,
그러니까 제 입장에서 봤을 때 그 사람이 진리의 대적자가 될 수 있다고 보고 예의주시 좀 경계를 하고 있긴 합니다.
라이트 있잖아, 라이트로 비치면 돼요. 비치면 라이트로.
지금 그 사람이 형평도 공격하고 표준도 공격하고 좋은 것들은 다 공격하고 있으니까 제가 예의주시를 한다 말씀드리고, 또 하나 가지 제가 느끼는 게, 피터 윤은 피터 러크만을 이제 되게 무시하더라고요.
라이트 있잖아, 이거. 보이죠? 이렇게 보이니까 잘 보이네.
무시하는 건 좋습니다만은 그 사람 자유이긴 하지만은 좀 하찮게 보는 것 같더라고요. 왜 제가 그렇게 느꼈냐면은 또 어떤 글에 보니까 휴거 때 피를 쏟고 가는 거에 대해서 킹제임스 믿는 사람 중에 일부가 그런 소리 하는데 시덥잖은 소리라는 식으로 그게 넘겨버리더라고요.
아, 이게 낫겠네.
일부가 믿는다는 얘기는 맞을 수도 있어요.
계속 해볼게요.
러크만 나이트들의 일부라고 본다면요, 좋습니다. 일부겠죠. 근데 피를 쏟고 간다는 게 무슨 말이냐면은, 이거는 교리가 이렇다 저렇다 이렇게 결론을 낼 수 있는 거는 아니에요, 솔직히. 근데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 근거는 아담이죠. 아담과 이제 지금 우리, 그러니까 범죄하기 전에 아담과 지금의 우리 차이가 있다는 거예요.
올려갖고 해볼게요. 이렇게, 라이트로.
아담은, 그러니까 러크만 목사님은 없는 얘기 막 지어내가지고 상상 속에서 그렇게 다 지어낸 거 아닙니다.
이게 발견했어요, 이거를. 이걸 내가 발견했어요.
피터 윤이 그거를 이제 띠껍게 보건, 띠꺼운 그런 이제 허튼 소리로 보건 아니건 그건 상관없어요.
먼지를 잘 촬영하는 방법.
라크만 목사님은 그걸 이제 허튼 소리처럼 지어낸 게 아니라 성경을 앞뒤로 맞춰보고 연구를 해보고 나온 뭐 일종의 성경적 추측이죠.
지금 발견한 거예요. 이게 먼지가 이렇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담은
공기 중에.
그가 이제 성경을 띄워놓고 봐야 될 것 같은데, 나의 살 중에 살이요 피 중에 피라고 안 하고 살 중에 살이요 뼈 중에 뼈다 뭐 이렇게 얘기했을 겁니다. 이브를 보고서 살과 뼈라고 했어요. 자기 분신이라고 하면서 뭐 그렇게 얘기를 했죠. 어디 갔나? 그러니까 피는 어디 갔냐 이거예요. 피. 창세기 2장입니다. 2장, 2장. 자, 아담이 말하기를 이는 이제 나의 뼈들 중에 뼈요 나의 살 중에 살이라. 그녀는 여자라 불리리니 그녀가 남자에게서 취해진 까닭이라. 이렇게 얘기했죠. 이게 누구의 모델이 되냐면 교회. 여기서 이브는 교회를 예표하는, 비교하자면 그렇게 됩니다. 아담은 마지막 아담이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그러니까 이제 그리스도도 이브를 그렇게 부를 수 있죠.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다. 예수님이 부활하신 후에 그분의 피는 어디로 갔습니까? 뿌려졌죠. 인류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 뿌려졌죠. 그리고 그분이 부활하실 때 더 이상 피는 없었습니다.
먼지가, 아, 보이는 거예요?
피는 없었어요.
아,
왜냐하면 이것도 근거가 있는 거죠. 자, 신약의 근거가 있습니다. 교회는, 이제 그리스도는 의 지체요. 이렇게 어디 의 지체. 에베소서 5장 30절이요. 에베소서 5장 30절에 예수님의 부활하신 몸에 대해서 나옵니다. 예수님의 부활하신 몸은 피가 있습니까? 이는 우리가 그분의 몸과 그분의 살과 그분의 뼈들이 지체들이기 때문이라. 맞죠? 살과 뼈. 자, 여기까지는 피터도 동의할 겁니다. 피터 씨도 동의할 거예요. 알고 있고. 그래서 러크만도 이걸 근거로 하고, 자, 그래서 어쨌든 우리가 부활하고 또는 산채로 몸이 변화되어서 휴거될 그 시점에 우리는 현재의 몸을 그대로 가진 채로 가는 게 아니죠. 변화가 되는데 어떻게 변화가 됩니까? 그리스도와 똑같이, 부활하신 그리스도와 똑같은 속성과 형태로 바뀌어야 됩니다. 그러자면 우리의 피는 어떤 식으로든 버려져야 됩니다. 그러니까 피터는 그게 형질 변화를 해서 뭐가 바뀐다고 생각하는 거지 뭐 그건 알 수가 없는데, 그 사람은 뭐 구체적으로 반박하지는 않았어요.
공기를 찍는 거야.
자신이 대안이 뭔지에 대해서 얘기를 안 하니까 모르겠는데, 러크만 박사가 봤을 때는 이 피는 죄란 말이에요.
이걸 좀 내려야지.
우리가 가진 이 피는 아담으로부터 유전된 죄가 들어있는 피란 말이에요.
아, 저 위에 천장이 반사돼가지고.
그러니까 이걸 뭐 좋게 바꿔가지고 물 속성으로 바꿔가지고 이제 피가 생수가 돼가지고 바뀐다, 이렇게 보기는 좀 어려울 거라고 생각합니다. 성경에 보면 물이 포도주가 되는 그 가나 혼인잔치 장면이 나오잖아요. 물이 포도주가 됐어요. 물이 포도주가 됐어요. 거기 포도주는 그 이제 포도즙이 됐어요. 주가 아니라 포도즙이 됐어요. 그건 이제 예수님의 피를 상징하는 겁니다. 물은 뭐라 해야 돼? 하여튼 그건 좀 다른 얘기니까, 하여튼 거기서는 포도주가 피를 상징하고, 포도즙이 피를 상징하고, 우리가 하늘에 갔을 때는 예, 그 피를 가진 채로 가는 게 아니라 피를 제거한 채로 가야 됩니다.
먼지를 보시죠. 여기, 먼지. 공기 중에 있는 먼지를 보시라고요.
피가 제거된 채로 가야 됩니다. 그래서 휴거될 때 우리가 예수님과 같이 되려면 피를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예요. 솔루션은 간단합니다. 피가 물로 바뀌든지, 물 속성 물로 바뀌든지, 아니면 피가 증발해버리든지. 이건 좀 이상한 얘기죠. 근데 이렇게 믿는 사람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피가 증발한다고. 근데 그건 좀 어불성설인 것 같고, 아니면 피를 쏟고 가야 됩니다. 쏟고 가야 됩니다. 셋 중 하나예요. 피가 물로 바뀌거나 피가 증발해버리거나 피를 쏟고 가야 됩니다. 피째로 갈 수는 없어요.
몸이 변화가 되니까 피도 변화가 되겠지.
피째로 올라갈 수는 없어요. 그 아담의 피이기 때문에. 이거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그러면 피를 쏟고 가는 게 아니라면은 뭐 다른 대안, 솔루션이 있냐 이거예요.
휴거를 받을 때.
피터가 그분이 생각하는 솔루션이 뭔지는 모르겠지만은 그러면 나머지 두 경우의 수 중에 하나 아니겠습니까? 증발하든지 아니면 물로 변화가 되든지. 근데 물로 변화가 된다는 것도 이상하잖아요. 또 말씀드리지만 이 피는 죄이고 누룩인데 아담의 죄 속성을 갖고 있는데 이걸 어떻게 변화를 시켜서 좋게 만들어요?
내가 봤을 때 레전드 영상 아니야. 좀 더 레전드.
그건 아니죠. 그래서 반드시 쏟고 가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러크만 박사가 생각했을 때 그 밖에는 대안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쏟고 간다고 한 거예요. 무슨 이상한 이단적인 소리를 한 게 아니에요. 아시겠죠? 근데 이걸 이해를 못하는 사람들은 한국의 개신교 목사들, 아 그래 러크만 이상한 사람이야. 아 그리고 이제 미국의 근본주의자들 중에서 이 원본주의자들 이런 쪽에서 러크만을 까는 사람들은 또 아 러크만의 이상한 교리 중에 피 쏟고 간다는 게 있어라고 또 까고, 예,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상한 교리는 아니에요.
켐트레일이요. 요거 미세먼지.
성실한기님 안녕하세요. 우리가 어떤 난제를 만났을 때는 성경에서 답을 찾으려고 노력해야 되고, 대부분 성경에 답이 있다는 거죠.
하여튼간
특히 피에 관한 문제는 아주 중요한 성경의 핵심 이슈 중에 하나가 피에 대한 것이니까
촬영은 여기까지만 하고요. 이걸로 이렇게 밤에 보면 돼요. 나이트로
로처에 답이 있습니다. 좀 찾아보면 답이 금방금방 나와요.
보면은 이렇게 보면은 눈으로 보면 잘 보여요.
또 이런 말씀도 있잖아요. 이게 직접 상관이 없는 걸 수 있지만은 예수님께서 나를 믿는 자에게는 이런 일이 일어난다.
이게 낫나?
그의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흐른다. 생수의 강들이 흐를 것이다. 요한복음 7장 38절에서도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여기는 이제 1차적으로는 이게 비유라고 하면 우리가 받을 성령을 말씀하시는 것인데, 근데 이게 물리적으로 누군가에게 적용시킨다면 이거는 부활한 사람들이 실제 그렇게 되는 거죠.
지금
배에서 생수의 강들이 흐르리라.
많이 보이죠? 촬영이
문자적으로 볼 수도 있는 거예요. 우리한테 성령을 받은 그리스도인을 영적으로
잘 되고 있죠, 어느 정도. 이런 먼지를 보란 말이에요. 이런 먼지.
표현하는 말일 수도 있고요. 두 가지 다 되죠.
예.
요한복음 7장 38절 같은 경우에 그렇습니다. 7장.
켐트레일 눈치 까시라, 하여튼간에. 예. 켐트레일을 눈치를 까시라고요. 항상 똑같다고 대기가 이렇게 낮이든 밤이든
자, 여기 나오잖아요. 39절에서 그분께서 그분을 믿는 자가 받게 될 성령님에 관하여 말씀하신 것이라고.
거의 이 정도로 먼지가 많아요.
예, 1차적으로는 그겁니다.
낮이 됐든 밤이 됐든.
그에 대해서 생수의 강들이 흐리라. 진짜 생수가 흐르는 건 아닐 수 있어요. 근데
켐트레일을 뿌려버리니까.
성경은 이중적용도 되잖아요.
비행기만 못 뜨게 하면 돼. 비행기만.
그러니까요. 천사들은 어떤 몸을 가졌을까 궁금하죠.
비행 금지를 시켜버리면 이런 미세먼지가 없단 말이에요.
하늘에 변화된 몸을 가지고 간 성도들은 어떤 몸을 가지고 있을까?
예, 비행 금지를 시켜야 된다고.
이런 식이에요.
올수도.
이런 것이죠. 예.
비행기가 범인이니까. 예, 그런 거예요. 비행기가 범인이다.
그래서 아까 뭐 잠깐 얘기하다 말았지만, 이 지금 제가 어제인가? 어제 그 CJ 라빅의 단편 시리즈 요새 올라왔던 시리즈들을 쭉 다시 한번 정독하고 정독하고 그렇게 몇 번 했어요. 제가 꼼꼼히 메모하면서 아니면 그 필기하면서 본 게 아니라 타이핑하면서 내용을 본 것이 아니라 그냥 들었어요. 들으면서 뭔가 좀 다가오더라고요. 아, 의미가 좀 이해가 되려고 하고 다가오고, 근데 아직 다 이해가 된 건 아니고 좀 한번 좀 더 들어보면 더 확실히 알 것 같습니다. 좀 어려워요. AD 70년 얘기가 나오고, 북이스라엘 멸망, 남유다 멸망, 또 뭐 1960년, 67년? 60년 맞나? 여러 연도들이 등장하고, 그리고 뭐 2023년, 24년, 30년, 31년, 또 AD 30년, 뭐 31년, 또 BC 4000, 뭐, 4000 뭐냐, 뭐 하여튼 BC 4005년이냐, 4004년, 3900 뭐 몇십 년, 뭐 이게 하여튼 연도가 많이 등장하다 보니까 이거, 예, 무슨 도표로 도표.
이상 오랜만에 밤에 한번 켐트레일 미세먼지를 촬영해봤습니다. 라이트로 비춰서, 이렇게 라이트를 비춰서 촬영을 해봤습니다. 일단 여기까지 촬영할게요.